안녕하세요. 오늘은 케이윌 콘서트 가는 브이로그 찍어보겠습니다.
노래는 오지게 잘 부른다.
어, 진짜? 군밤 맛있다.
오랜만이다. 안 돼요?
아까 그런.
편집해서 넣는 거야.
응.
환경과 사람 모두에게 지속 가능한 기술을 터지면 툭 터지니까. 그래서 크린텍 프리미엄이다. 환경까지 생각하는 생활연구소.
쫄지 마요. 비디오라도.
아, 맞다. 평안도 족발.
네가 감독이 돼봐. 감독이 됐는데 피팅 간다고 애들 존나 맨날 먹을 거 막 사줘. 근데 너 비자 안 나갈 것 같아? 아, 저 방금 존나 쏘잖아. 아, 맨날 맛있는 거 사주는데 이렇게 돼.
깨어난 거야.
응.
기억하세요.